이번에는 반다이에서 구매한 아이언맨 마크 오십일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일단은 이건 반다이, 이 여기 반다이 로고가 있고, 자, 이렇게 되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박스 아트는 뭐 그럭저럭이고요. 네, 문, 안 좋은 점은 뒷면이 <laughs> 일본어로 적혀 있어서 좀, 음, 그렇습니다. 네. 음, 뭐 그냥 박스, 박스 아트는 괜찮, 네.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뜯어보죠. 자, 빠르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이렇게 되면 투명한 박스가 있고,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걸 까면 네, 본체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죠. 자, 이제 이 마크 오십 본체인데 뭐 페인팅은 그럭저럭 괜찮고, 팔은 팔은 이 정도 저 굽어지고요. 뭐 팔 펴지는 건 이 정도까지 되고, 그 다음은 아, 팔 빠졌네. 아. 어, 잠깐만요. 그 다음은 고개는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까지 되고요. 허리는 뭐 그냥 그나마 유연한 정도에 다리는 이 정도까지 되고, 벌려지는 건 다리 찢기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음, 뭐 이런 퀄리티고, 손 루즈가 여섯 개, 레이저빔 여섯 개, 다른 파츠 그냥 그 외의 파츠 몇 개라, 몇 개지? 두 개 이렇게 돼 있네요. 뭐 피규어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굳이 아이언맨 마크 오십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, 이걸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퀄리티가 괜찮아요. 네, 그리고 아이언맨 뒤에 보면은 힘이 없어서 못 빼는데 여기 있는 거를 뺄 수가 있어요. 손톱으로 해서 딱 빼면 스탠드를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안녕.